현월TV 파수꾼 동지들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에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해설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금주는 제구 강이죠. 인류의 타락과 그 결과에 관한 십육에서 십구 문답과 관련하여 팔십이 문에서 또 팔십사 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여러분 캠프 주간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캠프 당일이 되겠네요. 아, 그래서 여전히 계속해서 해야 될 것은 해야죠. 쉽지 않은 <laughs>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수련회 끝나고 녹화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래서 이후 일정은 제가 이렇게 장담을 할 수가 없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또 역시나 간단한 해설이지만 그래도 최소한도로라도 여러분들 찾아뵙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아주 중요한 요목을 잘 집중해서 공부하여서 어, 신앙 여정에서 얼마간의 어, 다소간의 유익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은혜 언약에 관한 <clears throat> 이십 문까지 어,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다음 그 다음 주부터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십일 문답부터 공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인류의 타락과 그 결과입니다. 제 십육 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십육 문입니다. 아담의 첫 범죄로 전 인류가 타락하였습니까? 답. 아담과 더불어 언약을 세운 것은 아담 자신만을 위하여뿐만 아니라 그의 후손까지도 위하여 하신 것이므로 그로부터 보통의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모든 인류는 그의 첫 범죄에 참여하여 그 안에서 범죄하였고 그와 함께 타락하였습니다. 제십칠 문입니다. 이 타락은 인류를 어떤 지위에, 어떠한 지위에 이르게 하였습니까? 답. 이 타락은 인류를 죄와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제십팔 문입니다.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되는 것은 아담의 첫 범죄에 유죄한 것과 근본적인 의가 없는 것과 그의 원성품이 부패한 것인데 이것을 보통 원죄라고 부르며 아울러 원죄로부터 인해 나오는 실제적인 죄들입니다. 본죄라고 돼 있죠. 그리고 자범죄라고 합니다. 제십구 문입니다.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비참한 것은 무엇입니까? 답. 모든 인류가 타락함을 인하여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고 또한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어서 생전의 모든 비참함과 사망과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된 것입니다. 팔십이 문입니다. 아무 사람이나 능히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답. 타락한 이후 인간으로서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고 다만 날마다 말과 행동으로서 그 계명을 범합니다.
팔십삼 문입니다. 모든 범죄가 똑같이 악합니까? 답. 어떠한 죄는 그 본질과 여러가지 악한 성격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다른 죄보다 더욱 가증스럽습니다. 팔십사 문. 범한 죄마다 마땅히 받을 보응은 무엇입니까? 답. 범한 죄마다 마땅히 받을 보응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 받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입니다. 아멘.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죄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죄란 무엇인가? 인간의 삶을 들여다보게 되면 근원적으로 죄 성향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지요. 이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시시때때로 느끼는 것들이고, 또한 인간은 자기 자신의 어두운 그림자가 자신의 양심을 갖다가 사정없이 짓눌러 대는 모습 속에서 끊임없이 소망이 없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이런 죄악된 삶 속에서 끊임없이 괴로워하며 고통스러워합니다. 바울 사도의 고백은 이러한 죄의 실제성을 잘 드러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죄와 악 그리고 그로 인한 고통과 죽음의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 과에서 이제 배우는 것들이, 이번 장에서 배우는 것이 바로 이 죄에 관한 것들입니다. 성경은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바로 이 한 사람이 인류의 조상 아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장에서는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후반부에 나오는 팔십이 문에서 팔십사 문의 내용을 연계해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에서의 죄의 개념은 무엇인가? 이걸 먼저 봐야죠. 자, 죄에 대한 용어 정리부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이나 신약 성경에서 공통적으로 죄를 표현한 원어는 구약에서는 하타트입니다. 과녁을 맞추지 못함이란 말이죠. 아웰, 아온, 이것은 이제 정해진 길에서 떠났다는 뜻이고, 파사입니다. 정당한 권위에 대해서 거역한다는 것이고, 율법 혹은 언약의 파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신약에서는 하마르티아입니다. 표적을 맞추지 못함, 하타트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파라바시스, 범죄입니다. 곁길로 간다라는 의미로 주로 쓰였습니다. 용어적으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죄에 대한 성경의 정의는 어떻게 될까요? 앞서 우리가 소요리 문답 제십사 문에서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종한 것이나 또는 어기는 것으로 정의를 합니다. 죄에 대한 학자들의 정의가 참으로 많지만 어, 현월이는 죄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죄란 하나님의 법 기준에서 벗어난 인간의 범법 행위이자 일탈이다 라고 정의하기를 즐겨하는데, 이것은 이제 제 생각이 아니고 성경에서 나온 생각이고 또한 우리 신앙 선배들의 견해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법을 인간이 지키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인간의 모든 말, 생각, 행위, 이것이 바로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말씀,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고 했고, 로마서 팔 장 칠 절에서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죄를 구분해 볼까요? 자, 원죄입니다. 인류의 시조 아담으로부터 전가된 죄책과 오염입니다. 원죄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근본적으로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용어만 가지고 혼동하기 쉬운 동양 철학의 성악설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원죄라고 하는 것은 앞선 도덕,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도덕적 타락을 지칭하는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원죄는 두 요소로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죄책입니다. 죄의 책임과 형벌적인 책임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죄책으로부터 오는 오염입니다. 근본적인 부패와 근본적인 무능력이라는 것이죠. 인간은 누구나 죄에 대한 책임이 있고 그 죄의 삯은 사망이고, 오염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강물이 상류에서 내려오는 폐수로 인해 전체가 오염되는 것처럼 점점 어둡고 무지한 상태가 되는 죄의 도덕적 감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시편 십사 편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자, 자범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이 스스로 지은 죄를 말하죠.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인간은 죄책과 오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법을 거슬러 모든 악한 불법과 더러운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즉, 모든 범죄는, 모든 자범죄는 원죄로부터 나온 것이라 할 수 있죠. 그러므로 살펴볼 말씀들을 통해서 원죄로 인한 불법과 더러운 범죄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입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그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시편 십구 편 십삼 절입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자, 그렇다면 세 번째로 죄의 본질과 특성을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 죄는 악의 구체적인 형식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특별한 악입니다. 윤리적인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직접 책임을 지고 정죄받는 도덕적인 악을 말합니다. 죄는 자연재해, 재난, 정신질환 같은 것이 아닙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고 마음을 시험하고 각 사람의 행위와 행실에 따라서 보상한다라고 예레미야서 십칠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또한 로마서 이 장 육 절로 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실 것이니 참고 선을 행하며 영광과 존귀와 멸망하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실 것이나 이기적이며 진리를 순종하지 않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실 것이다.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환난과 고통이 있을 것이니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다라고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죄는 절대적 성질을 지닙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결코 중립적 입장에 설 수 없고 선과 악은 양자택일인 겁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말씀하면. 세 번째, 죄는 연약이나 실수가 아닙니다. 죄는 우리의 연약성이나 실수로 되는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것이며 적극적인 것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죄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로마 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다섯 번째, 죄는 죄책과 오염을 포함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창세기 육 장 오 절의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여섯째로 죄의 자리는 마음입니다. 자, 여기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전인격입니다. 즉 인간의 지정의를 모두 포함하는 마음입니다. 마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일곱째, 저는 죄는 외형적인 행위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태, 즉 내면적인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로마서 오 장 이십팔 절 말씀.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은 너희가 아는 바라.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자, 다음에 두 번째로 인류의 타락사 죄의 보편성에 대해서 공부하죠. 원죄의 전가입니다. 죄의 보편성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인류 가운데 의인은 없습니다. 올바른 자가 없다는 거죠. 모든 인류는 죄인으로 태어나니까요. 그 이유는 뭡니까? 아담의 원죄가 그의 후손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입니다. 전가를 가장 확실하게 말씀하는 성경 구절이 바로 오 장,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즉 한 사람의 지은 죄가 모든 사람이 지은 죄가 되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전가의 개념입니다. 즉 아담의 죄는 단순하게 개인의 죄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죄가 전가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대표성의 원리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아담의 원죄가 인류에게 전가되는 이유, 한마디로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대표 원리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즉 첫사람 아담은 모든 인류의 대표자이기 때문에 아담의 지은 죄 또한 대표자로서 지은 죄이므로 육적인 후손 모두가 죄의 영향 아래 태어나는 것입니다. 아담은 육체적으로 모든 인류의 시조이고 또한 하나님과의 계약관계에 있어서의 대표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과 섭리적 측면에서도 볼 때 에덴 동산의 범죄 현장에 모든 인류가 실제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실질적으로 그 동산에서 간접적으로 죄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전가의 원리를 다시금 복습하죠. 전가. 전가란 말의 사전적인 정의가 무엇입니까? 그 무엇을 다른 사람들한테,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겁니다. 신학적으로는 죄 또는 의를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겁니다. 전가에는 죄의 전가와 의의 전가가 있습니다. 죄의 전가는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를 모든 인류에게 유전적으로 그리고 생득적으로 전가시키는 것이요, 신자는 전가받은 죄를 그리스도께 전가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의의 전가는 의를 돌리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획득하신 의를 신자에게 전가시킴으로 신자가 의인이 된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죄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죄로 인한 실제적 형벌을 의미합니다. 첫째로 영적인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긴 것뿐만 아니라 원수관계가 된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칠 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창세기 육 장 삼 절 말씀. 자, 두 번째, 삶의 고통과 비참이 찾아왔습니다. 죄로 인하여 아담에게는 땀 흘려 수고해야만 식물을 먹을 수 있는 괴로움이 찾아왔고, 그리고 하와에게는 출산의, 출산의 고통이 더욱더 크게 찾아오게 되었던 거죠. 또한 겁과 두려움, 외로움, 허전함, 허무함, 우울증을 비롯한 모든 삶의 비참함과 고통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육체적 죽음입니다. 육체적인 육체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처음에 창조하실 때부터 인간이 가지고 있던 것이라 볼 수 없습니다. 육체의 죽음은 죄에 대한 형벌입니다. 분명하죠. 네 번째, 영원한 죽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함을 받지 못한 사람은 최후 심판 후에 생명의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단절되는 것으로부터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실제적으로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이것을 성경은 영원한 죽음 또는 둘째 사망이라고 부르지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기라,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바로 둘째 사망이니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오늘도 소요리 문답을 연이어 공부를 했습니다. 십육에서 십구 문답 그리고 관련된 팔십이에서 팔십사 문답 중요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죠. 어, 똑같이 우리 폐부에 새겨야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이번 주와 다음 주 상관해가지고 어, 관련한 필요한 것들을 좀 보충 수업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을 느낍니다. 이제 다다음 주면은 어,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는 편으로 이제 나아가게 되기 때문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이거 부분을 정리를 좀 하고 보충 수업도 하고 우리 동지들께서도 열심히 복습하셔서 그렇게 다음 시간 은혜 언약과 선택에 대한 내용으로 어, 찾아오고 또 함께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피곤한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어, 정말 강의를 갖다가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 제가 혼자서 어, 운영을 하면서 사실 이 정도 하는 것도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방송이 완전하게 끊어져 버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어, 비록 이제 캠프 주간이라서 쉽지 않겠지만 다음 주도 이제 영향이 있죠. 그러나 어, 다음 주 영향이 그래도 많이 없는 것은 이제 캠프를 끝내고 나서는 이제 캠프 영상을 제가 성도들에게 띄워드리지 않습니까? 우리 동지들께. 그럼 성경교리학교 영상이 또 끝나게 되면은 벌써 또 이렇게 한 반년이 지나가는구나, 또 이제 막바지에 접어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유례 없는 전례 없는 뭐 이천십팔 년에 더위가 가장 혹독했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어, 저 다 기억납니다. 그러나 제가 체감하는 것은 분명히 올해가 정말 뜨겁습니다. 뜨겁다기보다는 달라요. 무덥습니다. 예. 뜨겁기로 따진다면은 저는 구십사 년이 가장 뜨거웠다고 보고, 그리고 정말 무더웠다라고 한다면 이천십팔 년에 보다 지금이 더 저는 무더운 것 같아요. 자, 언제나 기억에는 왜곡이 있다라고 하지만은요, 이천십팔 년은 가까운 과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체감하는 것은 지금이 정말 덥다. <laughs> 그래서 더위에 지치지 않고, 어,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목양사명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어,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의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